어, 안녕하세요, 강민 씨.
어제 안나랑 몇 시에 헤어졌어?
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한
안나 잤냐? 씨발.
근데 여자한테 그런 말 쓰는 거 아니죠? 그리고 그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요.
새끼가 또 뭐야?
야! 뭐 하는 거야?
넌 여기서 뭐하냐?
족구장 만드는 거 도와주고 있었는데?
만들면 거기서도 한 판 하게?
저랑 한 판 하시겠습니까? 십 점 먼저 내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
삼 점으로 해.
일 대 빵! 서브하시면 됩니다. 이 대 빵!
와, 진짜 잘한다.
오빠 진짜 족구 진짜 잘한다.